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원소 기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원소를 기호로 전 세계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게 만드는 게 원소 기호가 되는 거야. 원소 기호. 자, 원소 기호 하기 전에 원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해보면, 원자는 뭘로 되어 있어요? 중심에 양성자를 지닌 핵이 있고 그 주변에 뭐가 있어요? 전, 마이너스를 띈 전자가 있다고 그랬어요. 얘는 핵이고 전자라고 그랬어요. 이게 돌고 있단 말이죠. 그때 어, 수소, 수소 같은 애는 우리가 원자 번호가 일 번이거든요. 이건 양성자가 플러스 전하, 그죠? 원자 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일이고요. 중성이어야 되니까 전자도 뭐예요? 마이너스 일인 거예요. 자, 헬륨이 있다. 헬륨은 원자 번호가 이 번이거든. 헬륨 이 번이야. 이 번은 원자 핵에 이 번이니까 양성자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어요. 전자가 몇 개가 돌아요? 그렇지. 얘는 두 개가 돌고 있어. 중성이어야 되니까. 음. 얘는 이 번이야. 그럼 헬륨은 핵 속에 플러스 전하가 몇 개? 두 개. 전자가 몇 개? 마이너스 전하가 두 개. 전자 두 개. 그죠? 자, 탄소가 있어. 탄소. 탄소. 탄소는 원자 번호, 원소, 원소 기호가 C고요. 원자 번호가 육 번이에요. 얘는 플러스 원자 핵에 플러스 몇 개 있을까? 그렇지. 여섯 개 있는 녀석이야. 그리고 이 주변에 전자가 몇 개가 돌고 있어야 될까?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돌고 있어요. 이렇게. 그럼 탄소는 플러스 몇 개? 여섯 개. 마이너스 몇 개? 여섯 개. 그래서 중성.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어요. 자, 그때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수소 H, 헬륨 H, 탄소 C 이렇게 어, 기호를 썼단 말이죠. 이런 걸 원소 기호라고 하는데, 원소 기호는 약속이 있어요. 약속. 여기 보면 알겠지만 원소기호 약속은 첫 번째 글자, 첫 글자는 대문자로 씁니다. 대문자로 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글자부터는 소문자로 사용한다. 여기 헬륨 보면 에이치 이잖아, 그치? 그래서 어, 선생님 그럼 수소는 왜 H고 헬륨은 왜 에이치 이고 탄소는 C예요? 대부분 이제 영어의 앞글자나 뒷글자를 따가지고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라틴어에 이제 예전에 썼을 때 그런 것들을 글자를 쓰기도 해요. 그래서 한번 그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원소 기호들이 있는데 하나씩 그래도 왔으니까 하나씩 한번 해보면, 음, 자, 이거 새로 갈아서 해볼까요? 음.
자, 가장 기본적으로 일 번, 일 번 알아야 되겠지? 자, 뭐냐? 수소예요. 수소는 원소기호가 뭘까요? H. 얘는 hydrogen이라고 하는, hydrogen, hydrogen이라고 하는 영어의 앞글자를 땄어요. 자, 그 다음 산소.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산소. Oxygen. 영어로 oxygen이죠? Oxygen에서 O가 산소고요. 질소. 질소. 질소는 영어로 nitrogen, nitrogen, N입니다. 탄소. 어, 탄소 니네 되게 많이 들어봤을걸? 자전거 타는 애들 요즘에 카본. 카본 좋다 그러잖아. 카본. 탄소 C. 그 다음에 수소 다음으로 두 번째로 가벼우면서 반응성이 없어요. 헬륨, 헬륨 영어로 헬륨. 그런데 H 쓰면 되는데 어, H가 또 있네. 그래서 두 번째 글자까지 써줬어요. 헬륨. 뭐 이 정도 여러분이 알아도 굉장히 이 정도 알면 초보적으로 잘 알고 있는 거고요. 뭐 기억나는 대로 한번 써볼게요. 염소라고 하는 것이 음매 염소가 아니에요. 염소라고 하는 원소가 있는데 얘는 chloride 해가지고 씨엘, 씨엘이에요. 씨아이가 아니고 씨엘. 두 번째는 소문자니까. Iodine, iodine 영어로 iodine이에요. I. 쉽지? 쉽지? 어렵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음, 뭐 생각나는 대로 해볼까? 자, 리튬, 리튬 있어. 아까 리튬 나왔었죠. 불꽃 반응. 리튬, 리튬은 뭘까? 리, 엘, 아이. Fluorine, fluorine, F. 쉽죠? 자, 네온도 원소예요. 네온, 네온, 네. 얼마나 쉬워요. 네온. 자, 이거 어렵죠. 인. 인이라고 하는 거 너희들 성냥개비 위에 붙어있는 인. 인은 P예요. P. 야, 요건 잘 안 외워질 거야. 그치? 그럼 안 외워지는 거 체크해보자. 이런 거 그냥 외워야죠. 음. 그 다음에 황. 황도 잘 안 외워지죠. 황. 황은 한글인데. 그쵸? 황. S입니다. 대문자 S. 요것도 그냥 한번 외워봅시다. 인황. 나머지는 발음되는 대로니까. 그 다음에 규소. 규소는 영어로 실리콘이에요. 실리콘. 실리콘밸리. 실리콘. 우리 반도체 만들 때 사용해요. 자, 그 다음 나트륨 Na, 나트륨. 음? 그 다음에 칼륨. 칼륨은 K, 칼륨, K. 그쵸? 뭐 이런 거 너희들이 쉽게 외울 수 있다 생각해요. 자, 그 다음 뭐 마그네슘도 있거든. 들어봤어요? 마그네슘, 마그네슘, 엠지, 마그네슘, 마그, 그지? 스트론튬, 스트론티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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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알. 납, 피비. 아, 이거 잘 안 외워지죠? 납, 납, 아, 납, 피비. 체크합시다. 자, 그 다음에 칼륨하고 비슷한데 완전 달라요. 칼슘, 우리 뼈에 좋다는 칼슘. 씨에이, 칼슘, 칼슘. 자, 수은, 수은, 에이치지, 수은. 여러분들 수은 온도계에 사용되는 수은. 금, 우리 금 했잖아. 금, 금반지 받으면 어때요, 기분이? 아우, 좋죠. 아우, 아우, 금이야, 좋아라. 자, 은 뭐였어, 은. 은은 뭘까, 은. 은반지 주면, 에게, 은이야? 은. 철. 철, 에프이. 철, 에프이. 아, 이거 잘 안 외워진다. 하지만 중요하다. 알고 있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네 개만 더 해볼까요? 구리. 구리 쉬워요, 구리. 구리 뭘까? 씨유, 구리. 편의점 씨유 아니에요. 구리예요. 자, 알루미늄 에이엘, 알루미늄. 쉽지? 음. 바륨이라는 것도 있어요. 처음 들어보죠? 그냥 이런 게 있어요. 자, 바륨. 쉽죠? 두 글자예요. 망가니즈. 망간. 여러분들 망간이라고 하는 우리 그 광석 중에 한, 하나인데 망가니즈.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망간, 망간, 엠엔, 망간. 잘 안 외워져요? 그러니까 써놓고 발음대로 해놓고 체크해서 잘 안 외워지는 것들 체크해서 따로 외우면 되니까 뭐 이 정도는 너희들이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원소기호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해보고 안 외워지더라도 하나씩 한번 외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기호를 앞으로 나타낼 거니까 반드시 복습하자.